장어집이며 닭백숙집에 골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형은 뭐 장어만 생각하면 키스하려고 그래.
아니, 네.
머리를 좀 깨끗하게 쓰세요.
아니 제가 그런다는 게 아니고요. 저희는 이제 골프에 대해서 아 이제 뭐 어디가 좋고 이런 것도 다 알았는데 진상 기억에 남는 뭐 진상분이 있어요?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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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진행?
제일 스트레스 받아요. 요새 막 그 경기 흐름이란 게 있잖아요. 앞 팀이 있고 우리 팀이 있고 뒤 팀이 있고.
네.
응.
근데 막 저희 팀이 느려요.
네.
앞에 팀을 못 따라가.
어.
근데 제가 거기서 고객님, 제가 조금 느려요. 앞 팀 좀 따라가 주실게요? 제발? 이런잖아요. 언니야, 우리가 우리 돈 주고 지는데 막 이런단 말이에요.
아이씨.
협조를 안 해주세요. 근데 저희는 이 진행이 안 되면은 그 뒤에 팀한테 계속 피해가 가서
민폐지, 민폐지.
그렇지, 바로바로 이게 해야 되는데
네, 계속 이렇게 밀려가지고 어두워질 때까지 치셔야 되는 분들도 있고.
그, 그 고생하는 거지 그게.
네.
그럼 그냥 그건 진상일 뿐이에요? 어떻게 씨씨에서 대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대처도 해요. 블랙리스트를 먹입니다.
네.
그 골프장에서.
아, 그 사람 보니까 왜 내 예약이 안 되지가 아니라 안 되는 거네, 이제 블랙리스트로 돼서.
네, 그렇죠.
근데 이름 바꿔서 다시 들어와요.
<laughs>
이름 바꿔서 들어와?
네.
이런 게 있어요.
하면 안 되지.
초보분들이 한 팀에 두 명 이상 들어가면 안 돼요.
음.
그건 비매너예요, 약간?
아,
정말 그게 진행이 가장 느려지는 첫 번째 이유기도 해요.
예.
네.
어, 그렇지.
그러면은 프로도 프로 중에 진상 있어요?
프로님들 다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요.
있죠.
자,
아, 왜냐면
어, 지금 있죠?
보, 보지 마, 보지 마시고, 보지
일단 있죠 나왔어요.
왜냐면 왜냐면 너무 좋아요.
마시죠. 예.
아, 너무 좋아.
예.
왜냐면은 일단 무조건 two on에다가 two putt인데 간혹 가다가 진행이 좀 안
편하게 말씀하세요, 편하게. 예. 예. 어, 편하게 말씀하세요.
아, 연습하는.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프로인데도 불구하고 캐디분들한테 막 클럽을 부러뜨려요?
맞아, 클럽. 맞아. 부러뜨리고 막 클럽 던지고 막.
진짜?
가끔, 정말 가끔 있어요.
그런, 형, 그런 사람들 나도 봐, 한번 봤어.
정말 가끔.
프로인데도 와, 그러면 발로 밟는다고?
네. 퍼터 안 맞는다 퍼터 막 발로 밟아버리고. 네. 정말 가끔 있습니다.
이건 프로를 대신해서 제가 미안해요.
네, 매너가 진짜 그래도 즐겨야
근데
즐기러 가는 건데.
네,
되는데 즐기지
어.
그렇죠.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초보라서 처음 시작할 때 항상 캐디님 오늘 제가 초보인데 잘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그냥 오만 원짜리 한 장을 드리거든요.
아, 네. 아, 아, 네네네. 아. <gasps>
예, 잘 부탁드린다고 초보니까.
네.
개그맨 후배들한테 용돈 만 원도 안 주면서 씨.
네.
그건 진짜 많이 주시는
네.
네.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어느 정도가 적당한 선인지?
대부분 머리 올리시러 오시는 분들은 거의 처음 시작할 때 이만 원, 네.
네. 그쵸, 저처럼.
버디 나오면은 그냥 첫 버디 이러면서 만 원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어.
요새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예전부터 있었지만 접대 골프, 접대 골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어떤 게 접대 골프예요?
한 팀을 이뤄서 가는데 이제 한 분을 위한 골프가 접대 골프인 경우가 많죠.
예. 일부러 막 슬라이스 내고 오비, 오비 내고 하는 거야?
아니요, 그렇다기보다는 그분이 슬라이스가 나시면은 잘 치시는 분들은 일부러 그분의 볼을 따라서 쳐요.
예.
아.
그러면서 가는 길에 비즈니스적인 대화를 나누면서 가시죠.
아.
정말 잘 치시는 분들은.
정말 잘 쳐야겠네, 그러면.
그렇지.
네, 맞아요.
자기가 조절할 줄 아는 거죠.
어.
접대해야 되는 분보다 못 치면은 일단은 대화하기보다는 내가 치기
바빠,
네.
바빠져요.
바빠.
아.
그래서 대화할 시간이 그만큼 줄어드는데 내가 내 볼을 컨트롤을 가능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접대 골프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절대 내가 접대하는 분- 분보다 잘 치지 말자.
어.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접대 받는 분이 오비가 나잖아요.
응.
그럼 다른 분들이 막 뛰어가자 그 공을 대신 찾아와요. 저 대신.
<laughs> 찾아왔다 그러면은 좀 좋아하시죠, 받으시는 분이. 네.
아, 그 프로 세계도 궁금해요. 프로 세계에서는 그럴 일이 할 일이 없잖아요.
프로암이라고 해서 모 기업에서 하는 행사, 행사에 가는 경우가 많아요.
접골.
그러면은 브이아이피들과 프로들이 라운드를 같이
아, 같이
맞아, 맞아요.
하는 뭐 그런 걸 많이 나가는 프로들이 있죠.
함께하는, 어.
아, 거기서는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의 힘을 발휘해요? 아니면 그래도
같이 치시는 분들의 분위기에 따라 달라요. 야, 오늘은 뭐 내기 골프 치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나 오늘 스윙 좀 봐줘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그분들의 니즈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아니 근데 왜 굳이 접대 골프라는 말이 좀 그런 게 우리 스포츠 많잖아요.
네.
접대 당구, 접대 탁구, 접대 배드민턴 그렇게 하시는데 왜 이런 골프가 뭔가 좀 일적으로나 이런 게 했을 때 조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접대 골프를 받으시잖아요.
그쵸.
그럼 아무래도 연령대가 좀 있으시고 그런 분들이 골프를 좋아하시기도 하고 운동도 같이 하면서 친해지고 어떻게 보면 하루를 같이 보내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사업적인 거 말고 남녀 사이에서 좋겠네. 커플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요새 많이 하죠.
어, 커플들끼리 골프를 했을 때 좋은 점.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왜 독이 돼? 왜? 왜?
잘 치는 사람이 못 치는 사람한테 훈수를 두는 순간 찌릿.
어. 자기가 멋있는 모습 보여주면서 뭔가를 좀 어, 가르치려고 하는데 그 가르치는 거는 여성분들이 싫어하지.
가르치려고. 아, 알려주고 싶어서. 네.
진실 빠지기 싫어하지.
네.
그렇게 하고 그린피는 따로 내는 거야, 남자, 여자?
최악이야.
그게 최악이다. 난 차라리 내가 그냥, 아유.
최악이야.
그래도 좋은 점. 골프, 골, 커플끼리.
그냥 같이 좋은 경치 보면서 약간 산보하는 느낌으로.
예.
지인이 어. 여자랑 갔는데 좋았던 점 하나는 넓은 들판 같은데
음.
손잡고.
손잡고 단둘이 있는 거야.
그러면 진행이 느려져요. <laughs> 그럼 어떻게 되겠냐고.
아니지.
몇백 명이 퇴근을 못해요.
항상 진행이 캐디분은
진행, 진행, 진행.
자, 하나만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요? 초보인데 있어 보이려고 좀 쓰는 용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골프 선수들만의 은어가 하나 있긴 해요.
뭐야, 뭐 이런 거 좀
은어가 있어요?
많진 않은데 드라이버 쳤을 때 많이 하는데 치고 아, 앵켰다.
알면은 있어 보이고. 네. 네. 에? 앵겼다.
아, 앵켰다.
앵켰다 처음 들어봐요.
앵겼다, 감겼다, 터졌다는 많이 들어봤어.
응.
앵켰다는 와, 이번에 대박 잘 맞았다.
아, 그래요?
아.
스윗 스팟에 정확하게 제대로 맞았다 이 말이에요.
아, 탁.
아.
와, 앵켰다.
앵켰다. 네.
어, 앵켰다.
그 외에는 따로 뭐 쓰는 은어들은 많이 없고.
그러면은 골프장에서도 약간 좀 분위기를 낼 수 있게
골프장에 분위기를 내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그 가랜드라고 그 막 카트
아, 카트 뒤에다 이렇게?
네, 옆에 옆에.
옆에다가 네, 풍선들 달아놓고.
자기들끼리 분위기 내기 괜찮네.
그거는 그냥 캐디한테 말씀드리면 미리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본인들이 알아서
아니, 저희가 하는 거 아니고 본인들이 와서 이렇게
본인
하시는 거.
달아.
이벤트지.
얘기, 양해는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아, 예, 예, 뭐.
설치한다는 거.
딱 하나 있어서.
뭐야?
커플 골프웨어 입고 골프치기. 그리고 사진 찍기.
오.
아, 커플 옷을 입고.
응.
사진을 잘 찍어줘야 돼.
예, 인생샷.
그러니까 탁 쳤을 때 자기가 잠깐만 영상 딱 찍어주고.
예.
영상은 찍어주면 안 돼요. 상처받거든. 자기 스윙 보고. <laughs> 초보자면.
아니, 초보자들은 치려고 할 때 똥 동영상 찍는 소리 들리잖아요?
맞아.
갑자기 힘들어서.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잘, 잘 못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동영상 찍는, 찍는 순간 긴장하거든요.
구찌야, 구찌.
맞아.
그러니까 차라리 영상을 남기려고 하지 말고 자기가 치고 피니시 한 이 초만 잡아봐.
음.
못 쳐도. 못 쳐도 이 초만 잡아봐 해서 인생샷을 좀 찍어주고 싶을 때 그렇게 조금 팁을.
어. 되게 좋다, 저거.
음.
어.
음.
자, 그러면 다 끝났어.
응.
제가 아는 사람은 닭백숙 먹으러 가거든.
골프장 근처에 맛집이 진짜
오. 그렇죠, 그렇죠.
장어나.
많아요.
그렇죠,
맞아, 맞아.
꼭! 그런 사람들이 골프복 입고 나 어디서 많이 봤냐면 닭백숙집, 장어집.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뭐, 오리구이집.
맞아요. 근데 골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꼭
어?
어.
골프장에서 아침 식사하거나 저녁 식사하시거나 하면 정말 진짜 돈 너무 아깝고요.
어.
그 근처에서 아침밥 해결하고 올라가시고 이제 아니면 끝나고도 밑으로 가서 아니면 캐디분들도 은근히 골프장 근처 맛집 많이
어. 끝나고.
아,
하시거든요.
어.
물어보신,
캐디한테 많이
물어보시면 돼요.
물어보는구나.
물어보죠.
네.
그치, 그래야지 그
네.
어.
다 알아, 알아가지고 다
어.
그럼요.
리드, 리드할 수 있을 거야.
네, 네.
근데 왜 하필 장어집이며 닭백숙집에 이렇게 이렇게 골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장어를 좋아하나 보죠. 형은 뭐 장어만 생각하면 키스하려고 그래.
아니! <laughs>
골프 치면서 힘 많이 썼잖아요. 기력
어, 기력 회복하는
어, 기력
보충하고
거죠.
회복하라고. 그치.
머리를 좀 깨끗하게 쓰세요.
예. 아니, 제가 그런다는 게 아니고요.
아, 정말.
제가 먹으러 가면은 나는 이제 골프를 몰랐으니까 일단 사진도 많이 찍어주고 내려왔을 때 캐디분한테서 맛집 어디예요? 이거까지 알아가지고 엔딩 맛, 맛집까지. 아, 그러면은 좀 잘 매력 어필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매력 어필.
어, 좋네. 골프를 잘 몰랐는데 어떤 매너와 어떤 행동을 좀 이제 알고 이제 골프장을 가야 되는지 좀 알 것 같아요. 오늘 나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네.
캐디라는 직업에 의해서 누군가한테 이렇게 조언을 해줄 수 있다는 거가 되게 새로웠고 너무 편하게 대해주셔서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올 의향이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밤 새야 되는데 이거 얘기를 하려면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쉬워요, 지금.
네.
아, 아쉽죠.
네, 너무 아쉬워요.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